맥주를 마시면 빵빵빵 해진다? 하이트도 몰랐다. 맥주를 냉동실에서 차게 해도 되나요? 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냉동실에서 맥주를 얼리면 더욱 시원하게 먹을 수 있지 않느냐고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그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을 위해 실험맨! 네, 실험맨. 어제 저에게 전화로 팬클럽이 생겼다고 알려주었는데 벌써 팬들을 의식하는군요. 맥주! 그리고 맥주를 마실 컵을 준비하였습니다. 일단 맥주를 냉동실에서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맨, 연이어 이어지는 음주 실험 때문에 숙취가 계속된다는군요.
왜 껴요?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얼린 맥주를 따라 보겠습니다. 네, 맥주가 어는 도중에는 병 안의 압력이 상승하여 급하게 마개를 열면 맥주가 튀어나온다고 하니 조심하셔야겠죠? 맥주가 아직 다 얼지 않았군요. 그래도 한번 따라서 마셔볼까요? 네? 맥주가 쓰다고요? 냉동실에서 조금 얼린 맥주는 맛이 더 쓰다고 하는군요. 그럼 완전히 얼린 맥주는 어떨까요?
이걸 어떻게 마셔요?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먹어 이거를?
얼린 맥주는 마실 수가 없죠. 네, 그러면 언 맥주를 조금 깨서 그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맨, 맛이 어떤가요?
아무 맛이 안 나요.
네, 맛이 없다는군요.
네, 실험 결과입니다. 맥주는 얼면 향이나 성분의 조화가 깨져 제각기 그 맛이 분리되어 묽어지고 좋지 않은 쓴맛만이 강하게 느껴진다고 하는군요. 맥주를 냉동실에서 차게 하는 것은 맛을 버리기도 하거니와 병이 깨질 염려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팁 한 가지. 맥주의 맛은 온도와 관련이 깊은데요. 사람의 습성이나 기호 또는 맥주를 마시는 장소와 온도 등에 따라서 적정한 맥주 온도는 달라지게 되나 일반적으로 더운 여름에는 사에서 팔 도씨, 봄, 가을에는 육에서 십 도씨에서 마시는 것이 제일 맛이 좋다고 합니다. 맥주가 시원하지 않고 미지근하면 거품이 너무 많아 쓴맛이 강해지며 또 지나치게 차게 하면 거품이 잘 일지 않을 뿐 아니라 맛도 별로 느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럼 맛있는 맥주를 먹을 수 있는 온도에 대해 모두 아셨죠? 고민 해결!